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샬롬! 사랑하는 영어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휴 쉬시는 주님의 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나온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은 뜨거운 것에 대여서 병원에 다녀왔고요. 우리 영아부 친구 라희는 에치 에치 감기에 걸렸대요. 우리 다른 친구들은 아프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세요. 그런데 우리 주위에 이렇게 아픈 사람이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죠? 맞아요. 기도해야 해요. 우리가 부르는 찬양 있잖아요. 삐뽀 삐뽀 하나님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낫게 해주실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함께 예배드려요. 예쁜 손 나와라. 짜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에게 주신 이 소중한 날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언니, 오빠, 형, 누나, 동생과 사이좋게 지내고 친구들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또 매일매일 기도하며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영아부 친구들, 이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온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볼까요? 다 같이 찬양 속으로 슈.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으로 자라요. 아기가 태어났어요. 방긋방긋 웃어요. 디모데예요. 엄마가 디모데를 안고 말했어요. 디모데야, 하나님은 널 사랑하신단다. 엄마는 디모데에게 말씀을 들려주었어요. 방글방글 디모데는 말씀으로 쑥쑥 자랐어요. 디모데가 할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 있어요. 할머니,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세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디모데는 할머니를 따라 말씀을 읽었어요. 좋아, 좋아. 디모데는 말씀으로 쑥쑥 자랐어요. 디모데는 아침에 일어나 말씀을 읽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자기 전에도 말씀을 읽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아멘, 아멘. 디모데는 말씀으로 쑥쑥 자랐어요. 짜잔! 디모데는 자라서 멋진 어른이 되었어요. 디모데는 참 친절해요. 나는 디모데가 좋아요. 사람들은 모두 디모데를 좋아했어요.
바울이 디모데를 만났어요. 디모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자랐구나. 바울 선생님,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르쳐 주세요. 디모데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디모데와 바울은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디모데와 바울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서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우리도 디모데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우리도 디모데처럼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짜잔! 전도사님이 선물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진짜 좋은 거래요. 너무 궁금한데 빨리 열어볼까요? 짠! 우와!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네요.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란 사람은 누구였나요? 그래요. 디모데예요. 디모데는요, 엄마와 외할머니께서 매일매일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 읽으며 몸도 쑥쑥, 믿음도 쑥쑥 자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운 디모데는요, 바울 아저씨처럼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가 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도 디모데처럼 말씀대로 자라서 예수님을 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해요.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 엄마 아빠가 들려주시는 성경 이야기를 잘 들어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어야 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글자를 아직 모르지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아빠께 엄마 아빠 성경책 읽어주세요 라고 부탁드리면 부모님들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성경을 읽어주실 거예요. 그러면 잘 듣고 잘 따라서 말해보세요.
마지막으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외워야 해요. 우리는 매달 말씀 찬양이 있지요? 말씀을 찬양으로 외우면 더 오래오래 기억할 수 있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읽고 잘 외우며 말씀대로 자라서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우리도 멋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 하나님의 말씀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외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몸도 마음도 생각도 믿음도 쑥쑥 잘 자라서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도 밥도 잘 먹고 하나님의 말씀도 잘 먹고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